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멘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베라체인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 베라체인 코인이 고점 대비해서 계속해서 흘러내리다 보니 아무래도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지금 이 순간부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2026년 역대급 슈팅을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될 것은 베라체인 관련해서 2026년 3월까지는 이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버티고 끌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대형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수익률 극대화 기회가 곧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와 관련해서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될 것은 2026년 곧 다가올 일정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해마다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 차트보다 빠르고 수급보다 빠른 것은 바로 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정해져 있는 일정과 그에 따른 이 날짜 계산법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2025년 1월과 동시에 여러분들께 이 대응 자료집 총 정리 목록을 제가 보내드렸었죠. 당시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일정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우선 이 하이퍼레인이 제가 상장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일찌감치 말씀을 드리면서 무려 500%가 터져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이 무거운 이 코인 역시나 ETF 이슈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200%가 터져줬죠. 뿐만 아닙니다. 포켓 네트워크 기억하실 겁니다. 상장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무려 이 코인은 800%가 터져줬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가 뭐냐면 항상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우리가 남들보다 빠르게 이 선취매 전략을 우리가 준비해야만이 이와 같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상장되어 있는 코인은 많습니다. 다 건들 필요는 없습니다. 정해져 있는 일정, 거기에 맞춰서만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번 2026년 과연 어떤 코인에서 이 역대급이 터지게 되고 새롭게 탄생될 역대급 코인은 어떤 코인이 될지 이번에도 변함없이 제가 총 정리를 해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들고 계시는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일정 중에 대표적인 것이 상장 일정과 lockup 해제, 소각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서 단순히 제가 뭐 일정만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일정에 맞춰서 날짜 계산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가격대까지 제가 싹 다 정리를 했으니까 하나에서 10가지 아주 쉽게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초보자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이번에도 변함없이 2026년 이 총 정리 일정 목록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자, 여러분들 일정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료집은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좋아요 그리고 동시에 구독 버튼. 제가 바라는 것은 딱 이거밖에 없습니다. 결국 우리 채널이 성장을 해야지 여러분들 이 기회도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팍팍, 구독 팍팍, 요 두 가지만 저는 바랍니다. 100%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상장 일정, 락업 해제, 소각 일정, 이거 지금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매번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들, 하이퍼레인 500%가 터졌고 이더리움 200%가 터졌습니다. 뿐만 아니죠. 포켓 네트워크 무려 800%가 터졌는데 2026년도에도 역대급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일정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2026년 확실한 총정리 일정 목록을 제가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2026년도에도 큰 수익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정보를 제가 이번에 또 발굴을 해왔습니다. 근데 지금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정이 단순 일정이 아닙니다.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냐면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성공 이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시세에 전혀 반영이 안 됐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깨끗하고 신선한 자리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2026년 아마 가장 센 코인이 아마도 이 코인에서 터지게 될 겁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2026년 여러분들께서 어떤 일정을 준비해야 되는지 뿐만 아니라 이 코인까지 제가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코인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잘 아시다시피 이 코인들은 투자자들에게 인생을 역전시켜준 코인들입니다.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리플.
단돈 뭐 500만원, 뭐 심지어 뭐 돈 100만원 가지고도 뭐 수억에서 많게는 뭐 수십억 그 이상을 만들어준 코인들이죠. 근데 이 코인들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 암호화폐이고, 이더리움은 세계 최초 스마트 계약 이슈가 있었습니다. 리플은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과 동시에 분산 원장 기술을 확보하고 있었죠. 이런 것처럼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은 항상 이 코인 시장에 역대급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새롭게 말씀드리게 될 이 코인은 바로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 코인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대응 자료집을 비롯해서 오늘 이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는 이 코인까지 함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